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결혼하면 어떤 것이 생기는지 한번 볼게요. 혼인과 세금 이야기에서 증여세 부분이고요. 먼저 결혼하면은 배우자가 생기죠. 배우자가 생기면은 배우자 증여공제를 활용할 수가 있어요. 법적인 배우자 사이에서는 육억 원을 이체해도 증여세가 없다, 이런 내용인데요. 이런 배우자 증여공제는 수증자 기준으로 적용돼요. 증여를 받는 사람 기준으로, 즉 여자가 받을 때도 육억까지는 세금이 없고 반대로 남자가 받을 때도 육억까지는 세금이 없다, 이런 내용이에요. 조만간 정식 배우자가 될 건데 아직은, 아직은 예비 배우자 상태예요. 그렇다면 어떨까요? 우리 배우자 증여공제는 법적인 배우자 사이에서 육억까지 줄 수가 있다, 이런 내용인데 혼인신고하기 전에 그 전의 단계에서 자금이 필요해요. 이때는 증여를 해줄 수가 없어요. 대신 빌려줘야겠죠? 빌려주면은 차용증 작성하고 원리금을 혼인신고하기 전까지 계속 관리해야 돼요. 그리고 나서 혼인신고하고 나서는 정식으로 배우자가 됐으니까 배우자 공제 육억 원을 활용할 수가 있겠죠? 혼인신고하고 나서 이 차입금에 대해서 채무 면제를 통해서 증여를 해줄 수도 있어요. 결혼하게 되면은 배우자가 생기고 시부모님도 생겨요. 시부모님이 생기면은 그들로부터 증여를 받을 수도 있어요. 남자 입장에서는 아버지와 어머니예요. 부모님께 증여받을 때는 받은 재산을 합산하고 거기에서 오천만 원 공제하죠. 여자 입장에서는 시아버지, 시어머니예요. 직계 존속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증여재산을 합산하지 않아요. 그리고 총 천만 원의 공제를 적용해서 증여세를 계산하는 거예요. 여기서 차이가 있었죠? 증여재산을 합산하냐 하지 않냐, 이거는 직계 존속이냐 아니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예요. 결혼하게 되면은 배우자가 생기고 시부모님도 생기고 증여공제도 생겨요. 무슨 말이죠? 나는 부모님께 오천만 원까지는 세금 없이 받을 수가 있어요. 내가 결혼하게 되면은 나는 나의 직계 존속인 부모님께 일억 원을 추가로 받아도 세금이 없어요. 내가 부모님께 받는 거예요. 여자는 여자 부모님께 받을 수가 있겠죠? 만약에 이때 아버지가 자금 여유가 없다고 하면은 나의 또 다른 직계 존속인 할아버지께 받을 수도 있어요. 네, 오늘은 결혼하면 생기는 것들에 대해서 세금 측면에서 같이 한번 봤습니다. 감사합니다.